네, 안녕하세요. 저 블록체인의 진심인 기업 알제이크립토 대표 서범석입니다. 저 오늘 주제를 STO 시대 공유 비즈니스 패러다임의 대전환이라고 잡아봤는데요. 일단 지금 뭐 일반 관람객분들도 많이 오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생각해보면은 뭐 블록체인이다, 엔에프티다, 뭐 메타버스다 한지가 엊그제 같은데 갑자기 또 에스티오와 토큰 증권은 뭐냐라고 생각하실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사실 웹, 그 저희 crypto scene에서는 웹쓰리라는 표현을 계속 써왔고 웹쓰리 시대라는 표현을 계속 해왔는데 에스티오는 아마 법제화 관점에서 제도권 편입 관점에서 그 웹쓰리 시대의 한 축을 담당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저는 이제 앞으로 이제 어려운 얘기들을 많이 하실 것 같은데 저는 쉽게 비즈니스 관점에서 어떻게 STO 시대를 바라보면 될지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합니다. 간단히 제 소개를 드리자면 두산중공업에서 십칠 년 동안 뭐 다니면서 팀장 잘하고 있다가 블록체인으로 세상을 혁신하겠다는 생각으로 나와서 지금 회사를 차렸고, 지금 개인적으로는 지금 경제 케이블 티비에 한 이 년 동안 매주 수요일 아침 아홉 시 삼십 분이죠. 거기서 지금 엔에프티 뭐 비즈니스 사례라든가 그런 것들을 계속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년 동안 매주 했으니까 한 삼백 개 이상의 프로젝트 비즈니스에 대해서 계속 얘기를 해오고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저희 회사를 말씀드리자면은 아까 잠깐 뭐 소개 받았듯이 엔에프티에 대해서 뭐 교육 그리고 미디어를 하고 있고, 특히나 지금은 엔에프티 기반 애플리케이션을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간단히 먼저 저희 서비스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자면은 지금 간단히 말씀드리면 엔에프티 기반 예약 서비스인데요. 그래서 여기서 엔에프티의 핵심적인 기능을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예약이라는 뭐랄까요, 실체가 없는 무형의 이벤트를 디지털 상품화한다. 그 디지털 상품화하기 위해서 가장 좋은 툴은 엔에프티다라고 생각을 했고, 엔에프티로 그 디지털 상품화를 함을 통해서 다양한 이제 뭐 좋은 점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는 엔에프티 디지털 상품화가 가능하기 때문에 거래가 가능하다. 그래서 단순 이용자들이 수익까지 창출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측면을 들 수 있을 것 같고, 그래서 엔에프티를 비즈니스에 도입했을 때 이제 여러 장점들 중에 하나는 어, 엔에프티를 거래를 통해서 이용자들이 수익을 얻을 수 있고, 그를 통해서 이용자들 스스로 마케팅을 할 수 있다, 이런 측면을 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엔에프티에 대해서 이제 많이들 뭐 얘기 들어보신 분들도 계실 테고 처음 들어보신 분들도 계실 텐데, 뭐 고유성이다, 뭐 소유권을 인증한다, 유효성을 인증한다, 뭐 이 뭐 커뮤니티 좀 이런 말씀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뭐, 어, 뭐 이런 특징들이 있는데 뭐 그게 뭐냐라고 얘기를 했을 때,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 중심에 상품화라는 단어를 넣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고유한 특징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어떤 유무형의 가치를 상품으로 만들 수 있고, 그리고 그 상품으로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거래, 신뢰할 수 있는 거래가 되는 거죠. 블록체인의 특성상 신뢰할 수 있는 거래를 할 수 있고, 그를 통해서 아까처럼 이용자들이 스스로 수익 창출을 위해서 거래를 하는 과정에서 어, 커뮤니티가 더 단단해지고 기업 입장에서는 고객 관리에 이용을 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엔에프티는 뭐고 토큰 증권은 뭐고 뭐 또 블록체인이 뭔지 이제 상당히 뭐 또 분산 원장 이런 얘기들이 있을 텐데, 뭐 왼쪽에 보시는 동그라미 같은 경우에는 다른 어떤 자료에서 제가 가지고 온 거고, 오른쪽 내용은 제가 정리를 한 건데, 제가 생각했을 때 엔에프티와 토큰 증권에 대해서 설명하는 자료 중에 요거보다 깔끔하게 된 자료는 못 본 것 같고요. 요 제가 정리한 건데 한번 보시면은 일단 뭐 블록체인 뭐 아시겠지만 어, 원장은 일단 회계 장부, 뭐 거래 내역을 기록하는 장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분산 원장이라고 하면은 그 장부를 혼자만 기록하고 있으면은 믿을 수가 없기 때문에 여러 사람이 장부를 복사해서 나눌 수도 있고, 뭐 스캔 떠서 나눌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분산하는 방법이 있고, 그 중에 하나가 블록체인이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고, 블록체인 위에서 만들어내는 가상자산이 있는데 가상자산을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아는 비트코인, 이더리움 같은 것들은 이제 암호화폐라고 불리죠. 암호화폐는 fungible token이라고 할 수 있고, 그러니까 내가 갖고 있는 비트코인 하나, 네가 갖고 있는 비트코인 하나 같다는 의미죠. 서로 서로 교환이 가능하다. 그 다음에 이제 엔에프티로 분류를 할 수 있는데 non-fungible token입니다. Non-fungible token이고, 그 다음에 이제 나온 얘기가 이제 에스티오라는 얘기인데, 토큰 증권이라는 얘기인데, 사실 지금 에스티오나 토큰 증권 같은 경우에는 법적인 얘기입니다. 법적인 얘기인데 블록체인 상에서 만든 엔에프티가 법적으로, 어, 투자계약 증권의 성격을 띠고 있으면 뭐 토큰 증권, 우리가 얘기하는 에스티, 에스티오라고 할 수 있고, 법적인 성격이 없이, 그 법적인 자산적인 성격이 없이 이건 단순한 상품이다라고 했을 때는 엔에프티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까지 이제 이해하신 상황에서 지금 이제 엔에프티가 어디까지 왔냐, 뭐 이런 질문 많이 받습니다. 가끔씩 엔에프티 이제 죽은 거냐, 끝난 거냐, 좀 에스티오가 나왔는데 엔에프티는 앞으로 더 사라지는 거냐, 이런 질문을 많이 받는데, 지금 엔에프티 시기를 크게 이제 세 가지로 구분해 볼 수 있을 것 같고, 지금 과거에 그 이천십칠 년부터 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크립토펑크라던가 비에이와이씨라던가 이런 것들이 처음에 엔에프티를 대중들에게 알리게 된 계기가 되었을 때 엔에프티가 이제 평-, 기존의 crypto 투자자였던 사람들이 그 엔에프티 시장을 이끌어가던 시기를 엔에프티 일 점 영이라고 생각을 했을 때 지금은 이제 엔에프티 일 점 오 단계에 와 있다고 봅니다. 그때, 어, 별 뭐 그림 같지도 않은, 물론 지금 자꾸 볼수록 매력적인 그림들이지만 그냥 그 그림들만 가지고 커뮤니티가 단결이 되더라. 그런 것들을 이제 확인을 했고, 그래서 많은 대기업들, 글로벌 기업들이 고객 관리 강화를 위해서 또 멤버십, 뭐 커뮤니티 강화 이런 기능을 통해서 지금 많은 기업들이 엔에프티를 도입하고 있는 상황인 거고요. 그래서 앞으로 이제 우리 뭐 crypto scene에서 엔에프티 업계에서 나가야 할 방향은 단순히 지금까지 고객 관리를 하는데 엔에프티를 사용하는 게 아니라 기존 웹투에 있었던 서비스들의 불편한 점을 엔에프티를 통해서 개선할 수는 없을까, 이런 노력들을 하고 있고 저희 회사도 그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실물 자산 연계뿐만 아니라 엔에프티 특성을 활용한 다양한 유틸리티들을 연계함으로 인해서, 어, 기존 서비스들을 개선하는 노력들을 계속하고 있다. 그래서 그런 솔루션들이 대중들에게 인정을 받고 사랑을 받는다면 이제 진정한 엔에프티 이 점 영 시대가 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또 뭐 일 점 영, 일 점 오, 일, 뭐 이 점 영 했는데 또 이제 웹 일, 이, 삼가 나오는데요. 어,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웹 일 점, 지금은 이제 블록체인이 도입이 되면서 웹 삼 점 영 시대로 가고 있는 단계라고 보시면 되고, 간단히 얘기해서 웹 일 점 영 단계는 정보의 단순한 전달이었고, 웹 이 점 영 단계에서는 정보를 교환할 수 있었고, 웹 삼 점 영 단계에서는 정보를 가치화할 수 있다라고 이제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쉽게 얘기하면은 처음에 인터넷이 나왔을 때 회사 소개할 수 있는 홈페이지가 나왔을 때 그냥 우리는 그 회사 정보만 읽을 수만 있었어요. 그때가 웹 일 점 영이었고, 지금 여러 네이버, 뭐 카카오 같은 여러 플랫폼들이 나오면서 우리가 이용자들이 일, 단순히 읽는 것만이 아니라 내가 글을 쓸 수 있었다. 그러니까 지금이 이제 웹 이 점 영의 이제 뭐 발전에 상당한 수준에 와 있는 단계라고 볼 수 있고, 우리가 지금 웹 삼 점 영이라고 하는 부분은 이제 읽고 쓰는 것뿐만 아니라 소유한다는 표현을 하는데, 사실 지금 네이버 블로그에 쓴 글들, 유튜브에 올라간 영상들, 물론 내가 갖고 있는 것지만 실제로는 그 플랫폼이 갖고 있는 거고, 그거에 대한 문제점이 상당히 제기가 됐었고, 다만 이제 블록체인 시대가 되면서 웹 삼 점 영 시대가 되면서 각 이용자들이 스스로 만들어내고 소유할 수 있는 시대가 됐다. 그래서 그 정보들을 가치화하고 소유하는 뿐만 아니라 상품화 자산화하면서 거래까지 할 수 있게 되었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웹 삼 점 영 이제 혁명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이제 우리가 어떤 것들을 해야 되느냐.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엔에프티, 아까 지금 토큰 증권뿐만 아니라 그냥 엔에프티를 봤을 때 엔에프티를 이제 한 문장으로 정의를 한다면은 거래를 할 수 있는 탈중앙화된 가장 쉬운 방식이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웹 삼 점 영 혁명으로 나가기 위해서는 엔에프티를 통해서, 그냥 블록체인을 통해서 거래할 수 있는 무언가를 찾아가는 과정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모든 유명의 가치가 너무나 당연하게 지금 우리가 너무나 당연히 인터넷을 쓰고 있듯이 다양한 디지털 상품, 자산들이 너무나 당연히 웹상에서 거래할 수 있는 단계가 되었을 때 이제 웹 삼 점 영 혁명이 이루어졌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준비하고 있는 서비스와 연계해서 이제 좀 더 쉽게 설명을 드리자면 지금 숙박 플랫폼에 한정해서 웹쓰리가 왜 필요한지를 먼저 말씀드려볼까 해요. 그래서 잘 아시다시피 지금 뭐 글로벌한 예약 플랫폼 중에, 예약 회사 중에 부킹홀딩스, 익스피디아 그룹이 있고 뭐 한국 같으면 야놀자 여기 어때가 있겠죠. 지금 그 플랫폼 업체들이 했던 수준은 뭐 물론 훌륭한 플랫폼들이지만 단순히 이런 방들이 있고 뭐 남아있는 방은 어떻 있고 단순히 정보를 제, 제공해주는 수준이었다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에어비앤비가 등장합니다. 공유 숙박이라는 이제 타이틀을 달고, 뭐냐면은 기존에는 실제, 어, 공급업자들에 대한 방만 공유를 했었는, 그 제공을 했었는데 이제 그 공급 범위를 대폭 늘린 거죠. 그냥 일반 가정집까지 늘리면서 이제 늘린 단계인데, 하지만 그 한계는 뭐냐, 웹투의 한계는 뭐냐면 정보 공급 차원에서는 확대가 됐지만 이용자 입장에서 어떤 권한이라던가 이용자가 뭐 더 편리해진 게 있느냐, 단지 정보는 많이 늘었지만 사실 이용자 스스로 뭔가 할 수 있는 그거는 많이 작았다. 그래서 웹쓰리 관점에서 이용자가 어떻게 하면 더 많이 참여할 수 있고 또 이용자가 어떻게 스스로 권한을 더 늘려갈 수 있을지 웹쓰리의 이제 그 기능, 블록체인의 기능을 도입해서 뭐, 뭐 예약 정보라든가 그 예약 그 이벤트에 대한 것을 가치화하고 상품화 자산화하면서 그런 기회를 늘려볼 수 있을 것 같다. 그래서 웹쓰리가 도입이 필요하다고 얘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실제 숙박 분야의 지금 엔에프티 활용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기존에 원래 뭐 리조트라든가 멤버십 제도는 원래 있었었죠. 원래 있었던 멤버십 제도를 엔에프티를 도입하면서 어, 엔에프티를 도입하면서 멤버십에 대한 거래는 가능해졌으나 기존의 멤버십 기능과는 별반 차이가 없었다는 이제 한계점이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조금 발전을 해서 이제 숙박권이나 이용권을 엔에프티로 발행하면서 예약 방식의 엔에프티를 도입하는 사례들이 늘고 있습니다. 하지만 기존 기능을 그냥 엔에프티로 구현한 것에 그쳤다면, 물론 엔에프티를 했기 때문에 거래가 가능한 이제 장점은 있지만, 하지만 기존 숙박 예약 시스템의 문제점은 아직 개선되는 노력들은 없었다. 그래서 지금 저희가 그 기존 문제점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는 중이고요. 그래서 지금 공유, 지금 최근에 공유별장이라는 그 뭐 proptech 기업일까요? 그 공유별장이 이제 상당히 뭐 유니콘 기업이라고 나오기도 하고 지금 각광을 받고 있는 분야 중에 하나인데, 공유 비즈니스의 가장 큰 한계점 중에 하나가 있습니다. 함께 쓰고 뭐 나누는 건 좋은데 과연 별, 공유 별장 경-, 같은 경우에 과연 누가 먼저 쓸 것인가라는 문제가 남아 있을 수 있어요. 지금까지는 그냥 단순히 선착순에 의존했을 뿐이었는데, 그래서 숙박 분야에서 엔에프티를 도입해서 기존에 만약 공유별장 같은 경우에 다섯 명, 열 명이서 그냥 지분을 나눈 거에 그쳤다면 그걸 더 세분화해서 더 세분화해서 그 엔에프티 조합이라든가 보유 수량이라든가 이런 유틸리티를 강화해서 그 먼저 쓰는 순서를 정할 수도 있을 것 같고, 또 리조트 회원권 같은 경우에 회원권을 해서 그냥 삼십 일을 다 못 써도 울며 겨자 먹기로 내년으로 넘어갔어야 한다면 이용권과 회원권 기능을 결합한 엔에프티를 발행하면서 내가 쓸 만큼만 쓰고 안 쓰는 부분들은 팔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이 이제 앞으로 계속 도입되었겠다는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끝으로 웹쓰리 시대에 그래서 공유 비즈니스는 과연 뭔가, 어떻게 패러다임이 변하는가. 그래서 계속 말씀드렸듯이 결론을 내리자면 상품이나 자산을 최대한 잘게 쪼갤 수 있겠다, 쪼갤 수 있겠다라는 특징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럼으로 인해서 그 잘게 쪼개진 조각들을 엔에프티이든 토큰 증권이든 그것을 이용자 스스로 거래를 하면서 또 그 거래를, 거래에 대한 결과를 통해서 내가 어떤 권한을 받거나 포기하거나 양도하는 이런 이용자 선택권 강화, 이런 측면으로 패러다임이 앞으로 변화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엔에프티로 미래를 여는 기업 알제이크립토 서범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